꿈을 이루는 삶. 행복한 학교 만들기 프로젝트. 컴퓨터를 기반으로 하는 미래 특성화 고등학교. 한세 사이버 보안 고등학교.
무슨 이야기하고 있었어?
우리 진로 얘기하고 있었어.
앞으로 컴퓨터 관련 분야가 전망이 있다는데 진로를 어떻게 정해야 할지 걱정이야.
해킹보안과, 로봇전자과, 게임과가 전망 있다는데 내 적성에 어느 과가 맞을까?
그래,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해킹보안과로 가는 거야.
인터넷 기반의 IT 인프라를 구축하여 정보화 사회 건설을 국가적인 지상과제로 삼고 있는 이 시대에 보안 전문가의 위상은 크게 향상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적으로도 그 수요에 비해 정보보안 전문가의 인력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정보보안 전문가는 그 가치가 직업의 희소성과 전문성으로 인해 상당히 높은 연봉을 받으며 앞으로의 비전 또한 평생 직업으로 유효할 것으로 전망되며 정부기관, 대기업, 연구기관, 데이터베이스 회사, 보안시스템 회사 등 다양한 취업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앞으로 해킹 보안 관련 업종이 전망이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보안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저는 앞으로가 아니라 현재란 것을 피부로 느낍니다.
저는 고등학교 지원할 때 인문계랑 전문계를 놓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같은 점수라면 전문계 전형으로 대학을 가는 게 훨씬 유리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목표 대학을 정하고 도전해보세요.
그래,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로봇 전자과로 가는 거야.
미래에는 지능 로봇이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규정되어질 것이며 이와 같은 로봇 붐에 힘입어 초등 로봇 교육 시장의 규모만도 올해 400억이 넘는 블루오션의 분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로봇의 전망은 가정용 로봇, 의료용 로봇, 산업용 로봇 등 모든 분야에 무궁무진하게 적용될 것이며 앞으로 홈 네트워킹과 연결되어 인간 생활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차세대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로봇 전자과는 전자기능사, 유무설비기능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으며 산업 전반을 취업할 수 있는 충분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 진학 시에는 선택할 수 있는 학과가 많아 졸업 후 진로 선택에 융통성과 다양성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만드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 로봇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관심을 갖다 보니 동아리 활동도 하게 되고 대회에 나가서 상도 받게 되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걸 배우고 있으니까 당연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되죠.
그래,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게임과로 가는 거야.
게임 산업은 21세기형 지식산업이며 국가전략 산업입니다. 게임과는 게임, 캐릭터, 애니메이션 분야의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여 실무 중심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능사 자격증, 워드 프로세서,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 등 각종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여 관련 학부 진학 및 게임 기획 전문가, 게임 프로그램 전문가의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실무 경험을 위주로 배운 교육이 많은 도움이 되어 지금 회사에서도 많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한세 사이버 보안 고등학교는 사이버 보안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로 해킹 보안, 로봇, 게임의 명문고로 그 위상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2006년 교육부 주관 협약학과 사업에 선정되어 명지 전문대의 진학과 동시에 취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2007년에는 서울시 교육청에서 생활지도 우수학교로 선정되었으며 오무운동, 봉사활동, 예절지도 등 학생들의 인성과 정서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꾸준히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철수 연구소 외 6곳의 업체와 산학협약을 통해 현장과 연계된 전문교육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현장 체험학습, 관련 업체 전문가 특강을 통하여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실무 능력을 배워나가고 있으며 마이크로 프로세서, 기술직 공무원, 로봇 및 자동화 분야, 컴퓨터 통신 제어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2009년에는 서울시 교육청 지원 취업기능 강화 특성화 사업과 노동부 지원 취업 특성화 사업으로 직업 진로 교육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학 진학의 진로를 정한 학생들에게는 서울시와 마포구청에서 지원하는 자기주도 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학습 플랜을 작성하는 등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키워나가고 있으며 대학 진학에 대비하여 세계의 학과 고미, 내신 관리 및 수능 대비를 목표로 국영수, 수능 교과를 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수준별 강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생 자원봉사자를 통해 영어, 수학 강의 및 자율학습 지도를 실시하여 학생들 학습 능력 향상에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지도를 하고 있어 대입 관련 학과 진학에 높은 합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교육, 인류를 위한 기술, 준비된 인재를 육성하는 한세 사이버 보안 고등학교.
한세로 오세요.